예, 조병국 성도님 오늘 도장에 오셔서 선려화를 제가 전수를 해드리고 심어드리고, 그리고 지금 척추에 신경이 이렇게 뭐 눌렸다 해가지고 지금 병원 가니까 허리가 지금 안 좋아서 오늘도 병원 다녀오시고 계속 지금 걸으실 때 약간 절룩절룩 하셨잖아요. 일하기도 힘들실 정도로. 그렇죠?
예.
예, 그런데 오늘 이제 선려화 어떻게 심는지 어떻게 치료하는지를 직접 배우시고 저하고 지금 한 삼십 분 수행을 선려화 이제 꽂고 반짝반짝하고 빛 폭발하는 것까지 했잖아요.
예.
예, 해보시니까 하기 전과 하고 나서의 좀 어떤 느낌이 다르던가요?
하기 전에는 그 통증이 좀 있었는데 하고 나니까 좀 부드러운 게 느끼는 느낌이지.
예, 뭔가 이렇게 뭐 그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 같이 해보셨어요.
예. 예.
어, 그러니까 실제로 꽂고 뭐 반짝반짝한다 생각하시고, 예, 예,
예. 그래 생각하고 했는데 이게 느낌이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
예, 매일 하셔야 되겠죠.
속에. 예. 예.
우리 성도님들한테도 좀 권유의 말씀을 해보세요.
예. 예. 이게 그냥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지금 제 집에 가서도 계속 할 것 같습니다. 예.
예, 지금 한국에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걸 모르셨죠, 그동안.
예, 몰랐지요.
예, 최 성도님한테도 알려주셔야 되겠죠.
예. 그렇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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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알려줘야지. 예.